네, 안녕하세요. 삼월 작물을 추천하기 전에 종묘상을 한번 다녀와 봤습니다. 지금 인기 있는 모종이 어떤 건지 알고 싶어서였는데 아쉽게도 삼월 둘째 주인 지금 종묘상에는 아직 모종이 들어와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아직 모종을 심기에는 많이 이르다고들 하네요. 지금 영상을 보시고 있는 시기가 삼월이라면 작물을 심기 준비하는 시기로 아주 적당하고 사월이라면 조금 서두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작물 심기 전 해야 할 일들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밭갈이를 하시고 배수로 봐주시고 밑거름은 작물에 맞게 충분히 준비해 주셨나요? 각 작물에 맞게 밑거름을 넣어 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작물 심기 전 각 작물에 맞게 여러 가지 준비해야 할 일들을 같이 준비해 보시죠. 삼월 추천 작물 바로 추천해 보겠습니다. 이번 추천 작물은 완두콩입니다. 동의보감에서 완두콩은 영양성분이 풍부해 오장육부를 이롭게 하고 기순환을 조절한다 라고 설명합니다. 완두콩에 많은 비타민 A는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시력을 보호하고 야맹증이나 백내장 등 안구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 체내 호르몬 생성을 도와 노화 방지와 피부 미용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요즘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되어 고혈압 예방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 아주 좋은 식재료입니다. 이 완두콩을 한번 재배해 보시죠. 완두콩의 재배에는 삼월 파종, 칠월 수확하는 방법과 시월 파종에서 이듬해 오, 유월 중순에 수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는 삼월에 파종하고 칠월에 수확하는 방법을 이용하겠습니다. 우선 밑거름을 충분히 주셔야 합니다. 이때 밑거름의 총량은 한 평당 요소 삼십 그램, 염화가리 오십육 그램, 용성인비 백칠십 그램, 석회 오백 그램. 가장 중요한 완숙 유기질 퇴비는 칠에서 팔 킬로그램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완두는 산성이 약하므로 석회와 비료를 최소 이 주 전에 같이 넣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국내 토양은 대부분 산성 토양이라 석회를 많이 뿌리는데 너무 많이 뿌리면 염류장애를 일으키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자, 밑거름을 주셨다면 두둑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두 줄 재배의 경우 두둑 너비는 백 센티미터, 고랑 너비는 오십 센티미터로 준비하고 재식 밀도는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만성종은 포기 사이 삼십 센티미터, 왜성종은 이십 센티미터로 하고 두 알 내지 세 알씩 전파종을 하면 됩니다.
이후 발아해서 모종이 십 센티미터 정도 자라면 잘 자란 것 두 개만 남기고 솎아 주십시오. 완두의 키가 팔십 센티미터 정도로 자라면 지주를 설치해서 재배하게 되는데 이 재배에는 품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추천 방법으로 망 유인 방법과 바인더줄 유인 방법을 사용하면 품도 줄이고 완두 수확량을 늘리는 장점이 있습니다. 생육이 부진할 때는 복합비료로 웃거름을 해주시거나 질소 엽면 시비를 해주시면 효과적입니다. 질소 수용액은 요소 영 점 일 퍼센트 수용액 또는 미원 영 점 일 퍼센트 수용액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완두도 잘 수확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번 추천 작물은 가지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를 선택한 이유는 요즘 유튜브에 건강한 먹거리, 맛있는 먹거리로 가지가 정말 많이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가지의 물컹한 식감 때문에 사람들이 잘 먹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요즘 요리 유튜브에서 가지 멘보샤부터 온갖 가지 요리가 먹음직스럽게 조리되어 추천되는 등 인기 있는 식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가지 효능을 검색하면 발암물질을 억제하고 변비 예방에도 좋다. 또 열을 내리고 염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뛰어나고 고혈압과 어지럼증 개선에도 효과적이라고 설명합니다. 역시 가지를 선택하기를 잘했습니다. 같이 한번 재배해 보시죠. 가지가 싹이 트는 온도는 이십팔 도, 잘 자라는 온도는 낮 온도 기준으로 이십이 도에서 삼십 도입니다. 아주 심기하기에는 아직은 좀 이른 감이 있네요. 가지는 직접 파종을 하는 것보다 미리 싹을 틔어 재식하는 것이 좋은데, 플라스틱 상자나 비닐포트에 원예용 상토를 넣고 씨를 뿌린 뒤 물을 충분히 주고 신문지로 덮어주면 육에서 칠 일 후 발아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가지묘를 키우기 위해서는 두 달 내지 세 달 정도 기간이 소요되고 세심한 관리가 필요하므로 가까운 육묘장에서 묘를 구입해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때 아주 심기는 낮 온도가 평균 이십오 도 정도가 되는 사월이나 오월 초가 적당합니다. 이제 밑거름을 주겠습니다. 밑거름은 한 평 기준 퇴비는 오 킬로그램, 고토석회는 육백칠십 그램, 요소 구십사 그램, 용성인비 이백십 그램, 염화가리 사십사 그램을 밑거름으로 뿌려주시고 이랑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이랑을 만들 때 이랑의 넓이는 한 줄 재배 시 팔십에서 구십 센티미터, 두 줄 재배 시 백오십 센티미터, 고랑은 삼십 센티미터가 적당합니다.
밑거름을 주시고 일주일 뒤 멀칭 비닐을 씌워주시면 밭 토양의 온도를 유지하고 잡초가 생기는 걸 막을 수 있어 효과적입니다. 물주기는 보통 사, 오일에 한 번 정도 주시고 웃거름은 재배기간 중 요소 삼십 그램, 염화가리 십팔 그램씩 사 회 정도 나눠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텃밭에서 가지를 키우실 땐 가지 모종을 심은 다음 백오십 센티미터 정도의 대나무나 각목, 플라스틱을 이용해 지지대를 만들어주고 부드러운 끈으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가지는 햇볕을 좋아하는 작물이기 때문에 가지를 넓게 벌려 햇볕을 잘 받도록 해주면 좋습니다. 가지는 기르면서 아랫잎을 따줘 바람이 잘 통하게 해줘야 병에 걸리지 않고 튼튼한 가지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생리장애를 입은 잎이나 병든 잎, 그리고 늙은 잎은 일찍 따주는 것이 좋습니다. 토양에 물이 너무 많으면 가지의 뿌리가 썩고 병 발생도 빈번해지기 때문에 배수로를 깊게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가지를 수확할 때는 너무 익으면 쓴맛이 생기고 품질이 떨어지므로 개화 후 십 일 내지 이십 일 사이에 수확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만약 텃밭이 주말 농장이라면 좀 어린 가지를 수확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가지가 어리다고 기다리다가 가지가 너무 자라버리는 경우가 많다고 하네요. 이렇게 잘 키우신 가지로 맛있는 요리도 즐기시면서 전원생활의 기쁨 만끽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번에 추천드릴 작물은 부추입니다. 부추는 몸을 덥게 하는 보온 효과가 있어 몸이 찬 사람에게 좋으며 감기 예방도 한다고 알려져 있는 아주 훌륭한 식품입니다. 부추의 아릴 성분은 소화를 돕고 장을 튼튼하게 하며 강정 효과가 있다고도 합니다. 또 부추즙은 피를 맑게 하여 허약체질 개선, 미용, 성인병 예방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부추는 정말 좋은 식재료인 것 같습니다. 이제 이 부추를 심어 보겠습니다. 이 부추는 삼월 파종으로 한번 심으면 아주 오랫동안 수확이 가능한 작물입니다. 부추는 심고 나서 자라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하지만 한번 심으면 할 게 거의 없죠. 이 부추는 삼월에 파종을 하면 수확 시기가 구월부터 가능합니다. 성격이 급하신 분들이라면 모종을 구매하셔서 재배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모종의 아주 심기는 오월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밑거름을 주고 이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밑거름은 한 평당 퇴비 십삼 킬로그램, 석회 삼백삼십 그램, 요소 백칠십사 그램, 용가린 사백 그램, 염화가리 백십일 그램을 잘 섞어 밑거름으로 주시면 됩니다.
밑거름을 주고 아주 심기 일주일 전에 이랑 만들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랑을 만드실 때는 네 줄 재배 시 이랑의 너비를 팔십 센티미터, 다섯 줄 재배 시 이랑의 너비를 백 센티미터 정도로 만들어 주시면 효과적입니다. 모종을 구매해서 아주 심기를 하실 때의 심는 간격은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가 적당합니다. 텃밭에서 부추를 키울 때 재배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이 도가 적당하고 물주기는 일주일에 한 번씩 주시면 좋습니다. 이 부추는 생육기간이 길며 다비성 작물이므로 생육 중에 비료가 부족하지 않게 완숙 퇴비를 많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부추는 사 년에서 오 년간 같은 밭에서 재배가 가능한 것이 장점입니다. 팔월이 되면 부추에 꽃이 피는데 부추는 모든 포기가 일제히 꽃이 피는 것이 아니라 간격을 두고 꽃이 피기 때문에 꽃대를 이래 따서 떼어낸 뒤 일주일 간격으로 다른 꽃대도 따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꽃대를 따주지 않고 그대로 방치해 두면 개화, 결실 때문에 수확해야 할 부추가 새로이 올라오는 부추에게 영양분을 빼앗기기 때문에 빨리 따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날씨가 추워지는 십일월 상순부터는 지상부의 잎은 말라 시들어지고 휴면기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때 토양이 얼기 전 충분하게 관수하여 뿌리가 안전하게 월동하게 관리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이듬해 싹이 빨리 틀 수 있습니다. 부추의 수확 방법은 아, 포기 수확을 하는데 부추의 전체 키가 대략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었을 때 수확하면 됩니다. 부추를 자르는 높이는 첫 수확 시 삼에서 사 센티미터를 남기고 그 후에는 절단 부위 위에서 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위에서 수확을 하면 됩니다. 수확 시 너무 깊이 베면 뒤에 생육이 늦어지기 때문에 유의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수확할 때마다 물과 비료를 충분히 주셔야 합니다. 자, 이 건강한 부추도 이렇게 훌륭하게 잘 재배하셔서 풍요로운 식탁 누리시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작물은 열무입니다. 열무의 효능으로는 비타민 A와 C 및 필수 무기질이 알맞게 들어있어 혈액 산성화를 방지하고 식욕을 증진시키며 포만감을 주는 채소로 다이어트와 항암 효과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열무에 함유된 칼륨 성분은 혈관 내 나트륨을 외부로 배출시켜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채소입니다. 현대인의 다이어트 건강식으로 최고의 식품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열무를 같이 한번 재배해 보시죠. 열무의 파종은 삼월 중순부터 오월까지이며 봄에는 사십 일, 한여름에는 이십오 일 전후로 수확이 가능한 채소입니다.
열무는 밑거름 위주로 재배되는 작물이라 밑거름을 아주 넉넉히 주셔야 합니다. 밑거름의 양은 유기질 퇴비로 한 평당 대략 십에서 십오 킬로그램 정도이며 토양 유기질 함량이 낮은 경우에는 한 평당 이십 킬로그램 정도 넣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유기질 퇴비는 완숙된 퇴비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작물이나 생육이 저조하다고 생각되면 질소질 비료를 엽면 시비하면 그 효과가 좋습니다. 질소질 비료 엽면 시비 시 가장 좋은 비료는 요소 영 점 일 퍼센트 수용액이나 미원 영 점 일 퍼센트 수용액을 사용하시면 아주 효과적입니다. 완숙 퇴비 살포 후 이와 같이 두둑을 쌓아주셔야 하는데 두둑의 넓이는 백에서 백이십 센티미터, 높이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열무의 파종은 십에서 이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씨 뿌림 골을 만든 뒤에 일에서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파종을 해주시면 됩니다. 씨 뿌린 후에 싹이 올라온 상태를 봐서 지나치게 밀식되어 있으면 여름철에는 십 일, 봄에는 이 주일에 한번 솎아주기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여름 재배 시에는 장마기와 겹치는 경우가 많고 고온 다습한 조건 때문에 연부병 등 병충해가 많이 발생하여 수량이 감소될 수 있으므로 비가림을 하고 침수 피해를 입지 않게 배수에 유의해야 합니다. 또 병충해가 많이 발생하는 여름에는 망사 또는 한냉사 등을 씌워서 여러가지 해충이 침입하지 못하게 하면 병충해의 피해를 현저히 줄일 수가 있습니다. 수확은 파종 후 삼에서 사 주가 지나면 수확이 가능하고 파종 후 팔 주가 지나기 전에 수확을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 올봄 열무를 이렇게 풍성하게 수확하셔서 열무의 풍성한 만큼 행복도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래저래 작물 식물 준비가 다 되었는데 밑거름이 늦었다 혹은 유기질 퇴비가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데 선택을 못 하셨다면 제가 추천 퇴비로 굼벵이 분변토와 방선균 배양톱밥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둘 다 완전 발효된 퇴비라 가스 발생이 전혀 없어서 씨앗을 심는 당일이나 심기 하루 이틀 전에 밑거름을 하셔도 무방한 퇴비입니다. 방선균 배양 부숙톱밥은 방선균이 아주 풍부한 유기질 퇴비로 각종 토양 병원균의 살균과 식물 생장 효과가 우수하고요. 굼벵이 분변토는 작물의 생장 촉진뿐만 아니라 작물의 수확 후 보존성과 풍미 증진에 효과적인 완숙 유기질 퇴비입니다. 이 두 퇴비를 사용하실 경우에는 열 평 기준에 퇴비를 넉넉히 넣어야겠다 하시는 경우에는 방선균 배양톱밥 삼십 리터짜리 열 포와 굼벵이 분변토 오 리터짜리 열 포를 섞어서 밑거름으로 사용하시면 좋고요.
밭에 퇴비기가 나는 좀 있어서 조금 적당히 하겠다 싶은 경우에는 방선균 삼십 리터짜리 다섯 포와 굼벵이 분변토 오 리터짜리 다섯 포를 섞어서 밑거름을 하시면 텃밭 재배 시 부족한 유기질 함량도 채우고 토양 미생물인 방선균의 살균작용을 통해서 여러 진균류들로부터 오는 질병 예방에 매우 효과적이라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밑거름으로 토양 건강 유지하시면서 오늘도 대풍 이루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니벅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